근데 이렇게 지금 뭔가 버튼이 들어가죠. 이게 무슨 버튼일까요? 여러분 이 부분 어떤가요? 실제로 보면은 팝업 타입으로 나와가지고, 네, 안녕하십니까, 김벤치입니다. 여러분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거 오랜만인데요. 스튜디오 <laughs> 다른 거 아닙니다. 사실 저희 집이고요. 여러분들에게 오늘 지 구십과 루시드 에어? 엥? 루시드 에어? 웬 루시드 에어? 지 구십은 내연기관차, 루시드는 전기차인데 갑자기 비교를 해드린 게 왜인가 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, 두 차가 사실 나름대로 그래 전기차계의 플래그십, 그다음에 내연기관차, 뭐 현대기아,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이니까 나름 비교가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얼마 있으면은 이제 지 구십이 출시를 하고 루시드 에어는 이미 출시가 했기 때문에 최근에, 그래서 좀 그런 최신 기술, 최신 디자인 트렌드를 서로 비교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어, 영상을 한번 마련해봤습니다. 바로 한번 가시죠. 자, 어떤 차인지 두 차의 어떤 성격이란지 어떤 스펙들, 그 다음에 사이즈 비교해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가격에 대해서도 한번 비교해보고 두 차의 실내외 디자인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 구십은 여러분들이 이제 스파이 샷도 보고 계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지 구십을 보면서 좀 깜짝 놀란 부분도 나름 있어요. 그런 부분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스펙은 사이즈만 볼게요. 어, 지 구십은 오 점 이 미터입니다. 사이즈가 이게 스펙 자체가 전 지금 지 구십을 넣은 스펙은 기존의 지 구십을 넣은 겁니다. 현행 모델이요. 그러니까 좀 참조만 일단 해주시고요. 사이즈를 제가 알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장이 오 점 이 미터, 오, 엄청나요. 루시드 에어는 한 오 미터 정도 되는데 이십삼 센티미터가 더 깁니다. 대형 세단이니까 뭐 그럴 수 있다라고 할 수도 있죠. 뭐 케이 에잇도 오 미터가 넘어가니까. 근데 특이한 점이라면 휠베이스가 지 구십이 이 점 구 미터, 루시드 에어는 이 점 구육 미터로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루시드 에어는 더 큽니다. 그러니까 전장은 이십삼 센티미터나 작은데 휠베이스가 육 센티미터가 더 기니까 약 상대적인 차이로 따지면 이 점 구 미터, 이십구 센티미터예요. 이십구 센티미터. 그만큼 루시드 에어는 이 front overhang, rear overhang이 좀 짧다고 알 수 있죠. 예, front overhang은 이 부분, rear overhang은 이쪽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캐빈, 캐빈 공간, 실내 공간 요 부분이죠. 요 부분에 많은 할애를 함으로써 뭐 나름 뭐 배터리 공간 확보도 바닥에 깔리니까 한 걸로 보여지고요. 네, 전폭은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루시드 에어가 더 좀 더 확보를 했습니다. 바깥쪽으로. 미국 전용 차량이라 미국에 많이 팔리니까 사실 그런 부분이 가만히 한 것 같아요. 대형 세단인 지 구십보다 더 크니까요. 그리고 미국은 참고로 이제 뭐 주차 공간이라든지 차가 대륙이라 그런가 <laughs> 좀 넓습니다. 넓어요. 사이드 미러가 안 접히는 차가 있어요. 수동으로 접어야 되는.
전고는 지 구십이 일 점 오팔 미터, 루시드 에어가 일 점 사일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십칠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더 낮아요. 여기서 좀 특이하게 알 수 있다는 점은 뭐냐면, 일단 대형 세단인 뭐 지 구십이 상대적으로 큰 거 아니야? 라고 할 수도 있는데, 루시드 에어도 나름 그래도 이제 나름 그 럭셔리 대형 전기차예요. 어, 무슨 얘기냐면 aerodynamic, 그 공기저항 계수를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어, 차량 전고를 좀 낮추고요. 주행거리도 늘렸겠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. 그리고 전고가 일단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뭐를 어떻게 하는 <laughs> 보상을 하는 기술이 들어갔냐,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. 테슬라 전기차 어떻게 되나요? 지금 vision roof, panoramic roof glass 들어가잖아요. 그만큼 유리를 적용해서 루프 두께를 좀 얇게 유리 두께만큼 하는 거예요. 기존 내연기관과는 다르게. 그렇게 함으로써 헤드룸 공간을 일단 확보를 하고, 배터리가 바닥에 깔리니까 플로어 높이, 바닥, 실내 바닥 높이는 좀 높아졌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공간을 이제 확보를 한 거고, 시트, 사람이 이렇게 누울 때 더 최대한 뒤로 누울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머리 공간이 좀 더 확보가 되겠죠. 이렇게 더 뒤로 누우니까요. 그리고 또 하나는 필러를 뒤쪽으로 더 이렇게 곡선으로 하역합니다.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, 뒤쪽으로 더 가서 떨어집니다. 이큐에스도 그렇죠. 그런 거 차이를 알고 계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지 구십의 출시, 그럼 출시가 언제 됐냐? 십이월로 예상이 되고, 내연기관, 그 엔진 powertrain은 일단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지 팔십에 들어간 거, 그 다음에 타우 엔진 오 점 영 자연흡기, 그리고 루시드 에어 같은 경우는 드림 에디션이 최상위 트림인데 요게 이제 천백 마력 정도 한다고 합니다. 엄청나죠? 제로백 이 점 이 점 몇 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랜드 투어링 팔백 마력, 그 다음에 투어링은 육백이십 마력. 가장 기본 트림이 아직 출시는 되진 않았는데 가장 기본 트림 같은 경우는 후륜구동인데 그 정도 사백 마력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좀 정리만 해봤어요. 가격은 일단 지 구십 기존 모델 대비 약 오백만 원 정도 up 된다고 생각이 되어지고요. 이거 확실하지 않습니다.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약 팔천오백만 원, 그 다음에 후륜구동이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사륜구동 팔천육백오십만 원, 중간 트림 구천구백만 원, 최상위 트림이 일억 이천삼백만 원 이렇게 되고, 루시드 에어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 모델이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약 팔천만 원으로 예상이 되어지고, 드림 에디션 최상위 트림이 일억 구천구백만 원 정도 이렇게 예상이 되어집니다. 자, 그럼 다음으로 실내외 디자인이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외관 디자인을 한번 보시면은 clamshell hood, 어, 이제 요 알루미늄 분명 넣었을 거예요. 지 팔십도 그러고요. 뭐랄까 이제 차량 중량을 좀 최, 최소화하고 약간 뭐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aerodynamic 그런 것도 공기저항도 줄이고요. 그런 게 있을 것 같고, 최대한 이제 알루미늄 적용 면적이 넓어지게끔 해서 차량의 중량을 줄이도록 하겠죠. 루시드 에어는 어떤가요? 차량의 느낌만 좀 보면은 언지, 왠지 모르게 겉에 후드가 좀, 부, 좀 곡선, 약간 돌고래 느낌처럼 부들부들하게 최대한 곡선을 많이 써서 요즘 디자인 트렌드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루시드 에어를 좀 밑에 사진을 보시면 어, 전면부가 좀 특이해요. 음, 약간 퍼포먼스카 느낌처럼 이렇게 후드에 좀 포인트를 주었어요. 처럼 슈퍼카 그런 느낌처럼. 그 다음에 측면부는 곡선을 많이 썼고요. 약간 전기차다 보니까 루프 쪽 디자인을 이렇게 매끄럽게 싱글 글라스로 루프까지 같이 이어줍니다. 이런 게 이제 기술이 들어갔겠죠. 그리고 전면부 헤드램프 디자인, 여러분 헤드램프 어우, 루시드 에어랑 지구십 대놓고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? 대신 이제 지구십 같은 경우는 두 줄의 라인 제네시스 그런 게 들어간 거고, 기존에는 이렇게 사용을 안 했어요. 기존에는 이제 점점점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그 루시드 에어는 이렇게 약간 이게 혼다 어코드 느낌도 있어요. 이렇게 점박이로 들어간 게. 어쨌든 이렇게 여섯 개의 전구가 들어가고 엘이디로 들어갔겠죠. 그 다음에 맨 안쪽에 있는 거는 상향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이드 미러의 카메라가 좀 바깥쪽으로 있고요. 요게 좀 특이했어요. 그리고 후측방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갑니다. 후측방에 이렇게 비춰줄 수 있는 카메라. 약간 전기차인 테슬라? 그 차도 이제 프론트 펜더 쪽에 카메라가 들어가는데, 근데 예전에 제가 예상했었는데 실제로는 이제 특허도 낸 도면이거든요. 이 특허 도면이 키프레스에 들어가면 있는데, 현대기아에서 이렇게 팝업 타입으로 후측방을 보여주는 카메라가 들어갈까라고 지구십에 들어갈까 했는데 들어가진 않은 것 같아요. 확실하진 않은데, 후면부 디자인 쉐입 지구십 같은 경우는 이게 투도어 제네시스 X 쿠페 컨셉 차 있잖아요. 그런 느낌처럼 오, 매끄럽습니다. 뒤쪽 디자인이. 위장막 차량은 뒤쪽 rear 콤비 램프가 일체형으로 쭉 길게 이어져고요. 이런 거는 트렌드인 것 같아요. 디자인 트렌드. 루시드 에어도 좀 길게 가져가죠. 어, 이런 느낌 어, 너무 좋네요. 어, 고급스러워요. 약간 포르쉐 느낌이 확실히 나요. 뒤쪽은. 이런 부분도 그렇고요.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? 여러분 최근에 이제 스파, 포착된 이제 스파이 샷 실내인데 지구십 같은 경우는 격벽을 가운데 세웠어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뭔가 버튼이 들어가죠. 이게 무슨 버튼일까요? 여러분 혹시 아시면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밝기를 변경하는 버튼인 걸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추정을 하고, 이 디스플레이 밝기라든지 내부 조명 밝기요. 확실하진 않아요. 근데 뭔가 이게 뭐 메커니즘이 들어가는 걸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역시 지브이 육십에 나온 것처럼 two spoke의 기존 그런 전기차스러운 디자인이 들어가고, 근데 이제 오히려 이 루시드 에어의 휠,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약간 언뜻 보면 음, 아이오닉 파이브? <laughs> 그런 느낌이 있어요, 전 개인적으로. 이 림이라든지 그런 부분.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가 쓰리 디스플레이, 트리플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싱글 글라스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오, 특이해요, 이 부분은. 약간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느낌도 나고요. 그리고 특이한 점이 이 부분에서 팝업 타입으로 이 부분이 나오는 건데 이 부분 어떤가요? 실제로 보면은 팝업 타입으로 나와가지고 막 그 소비자의 감성, 탑승자 처음 탔을 때 막 뭔가 움직이고 약간 아우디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오듯이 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부분은 진짜 센세이셔널합니다. 이런 부분에 이제 루시드 에어가의 나름 수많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이 들어갔을 것 같고, 어, 테슬라는 이제 디스플레이를 터치하는 방식으로 멀리 좀 있는데 불편하다고 느꼈다면 요거는 이제 센터 콘솔 앞쪽에 있으니까 좀 더 터치하기 편한 그런 동선 자체 인체공학적으로 들어간 것 같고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. 요 부분에 이제 버튼이 들어가요. 이렇게 다이얼 버튼이. 그리고 요쪽에 이제 격벽이 <laughs> 세워진 게 좀 특이하죠. 그 다음에 카본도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실내 디자인인데요. 요쪽에 버튼 타입으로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딱 열어주는 G 구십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이쪽에 돌아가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. 이게 이제 변속 다이얼인데, 그리고 조 다이얼 이 디자인도 새로 넣었고요. 디자인이 좀 내연기관인데 좀 고급스러운 마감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전기차 루시드 에어 같은 경우는 뭔가 요 디자인만 놓고 보면 팰리세이드 느낌도 나고요. 가운데 부분만 좀 더 고급스럽긴 합니다. 확실히 요 부분도 전기차스럽고 막 약간 이제 그 테슬라스러운 그런 깔끔한 디자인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. 커브드 디자인이에요. 디스플레이가 이쪽 측면에서 보니까요. 오, 괜찮고요. 디스플레이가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 열 디자인을 한번 보시면 어떤가요? 여기도 버튼으로 이렇게 열 수 있도록 버튼이 되어 있고 따로 도어 캐치가 넥 캐치가 없어요. 그리고 메모리 버튼, 스피커 깔끔합니다. 기존의 내연기관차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short wheelbase인 것 같아요. 롱 휠베이스는 좀 더 뒤쪽 공간이 넓겠죠. 그리고 루시드 에어 이 모델이 이제 오 인승 모델이에요. 이제 사 인승 모델이 뒤쪽에 사진이 있는데 오 인승 모델은 그냥 전기차스러운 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센터 터널이 약간 플랫 해가지고 좀 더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플로어 높이는 좀 높아 보이고, 그 다음에 백 쉘이 이렇게 시트 뒷부분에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약간 전기차스러운, 예전에 테슬라라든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전기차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어 루프 글라스도 싱글 글라스로 완전히 그냥 개방형으로 엄청나게 어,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전기차스러운 거를 감성을 극대화시킨 것 같습니다. 루시드 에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고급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팝업 타입으로 열리고요. 가운데 여기 모니터가 가운데 있어요. armrest 쪽에 이게 터치 타입으로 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완전히 거의 누워, 누워서 갈 수 있는, 와, 엄청나죠?
이런 부분이 이제 새로 나오는 이제 럭셔리 전기차의 그런 트렌드를 앞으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. 나름 이게 센세이션하게 다른 오이엠사의 파장을 일으킬 것 같고요. 처음 공개된 게 아니니까 많은 오이엠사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개발을 하고 진행 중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지금까지 김벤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